아, 여기 강남역 한복판이고 이게 삼성 빌딩이고 저와 어워즈 타워, 이게 유진 빌딩, 뭐 강남역 칠 번 출구에서 아, 어? 강남역 삼성전자 버스 정류장, 어? 저기는 현대, 여기는 연세 가정, 뭐 아까 강남대로 삼팔일 두산 베어스텔, 이 베어스텔에 에, 집행을 나왔어요. 아, 어, 촌놈이, 어? 촌놈이 아니라 초보 노인이 또 이 강남 한복판에 와서 집행을 하게 될 줄은 모르게, 꿈에도 생각 못. 어? 집행, 어? 봐봐, 집행, 어? 자, 서울중앙법원. <laughs> 이거 이제 가운을 입고 이제 집행을 하는 거지. 어? 아, 기가 막힌 데로 왔어 이제. 어? 아, 항상 이 빨간 장갑으로, 어? 그 집어내갖고 휘뚜루마뚜루 집행을 하는 거야. 지나가는, 어? 아가씨들도 이쁘고 말이야. 이 강남 아주 볼, 볼 거가 많아. 그럼 뭐해, 월세를 안 내면은 임대인이 가만 내두나. 명도소송에서 나가라고 나가래도 안 나. 보증금 다 까쳐먹고 강제집행해서 법원에 판결문을 가지고 민사집행과에서 집행을 하는 데 나와서 우리가 변호사 사무장 삼십 년 했지만, 예, 이런 집행을 해서 또 경매를 해서 현금화를 하거나, 예, 집을 또 명도를 해서 또 새 임차인을 또 드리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예, 법이 필요하다. 어? 뭐 어떤 사람은 옛날에 길거리에 내쫓았다고 뭐 그러는 사람인데 요즘은 임차인들이 그 법을 악용해 갖고 그냥 일 년 내내 그냥 개기는 거야. 임차라 요태에다가 임차 보증금 다 까먹고 또 일 년 내내 더 살다가 <laughs> 그게 강제집행의 에, 묘수고 또 하나의 맹점이기도 해. 왜? 임대인을 위한 법이 아니라 임차인을 위한 법이니까 어쩔 수가 없. 산에도 움막을 치고 살아. 근데 못 내쫓아. 서초구청에 청계산 자락에 음식점 하고 뭐 움막 쳐놓고 뭐 닭도 기르고 오리도 기르고 그런 사람 엄청 많은데 그걸 못 내쫓. 헌법에 재산과 생명을 보존할 의무가 있는 거야, 헌법에. 어? 야, 그래서 그런 거를 또 우리나라 법도 또 원칙적으로 헌법 위에, 헌법 아래 이제 법률이 있고 법률 밑에 규칙 조례가 있는 것처럼 상위법이야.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킨다. 삼 조에 나와 있는데 그 움막 소녀 가장도 있잖아. 전두환 옛날에 움막에서 살았다잖아. 자, 이상입니다.